안녕하세요. 강남멘파워비뇨의학과 권순생 원장입니다. 오늘은 음경확대 수술에서 가장 간단한 음경확대 수술 방법인 주사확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자의 성기는 복잡한 신경이나 혈관으로 되어 있는데요. 입체적으로 보면 크게 세 개의 뿌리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요도가 자라서 귀두가 되고 양쪽에 두 개의 발기 조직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발기 조직과 가운데 요도를 세 개의 피부층에 감싸고 있는데, 확대 수술이라는 것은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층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진피나 지방을 엉덩이, 복부 등에서 떼어내서 이 공간을 채워줬기 때문에 흉터도 너무 컸었고 수술 시간도 세 시간 이상 걸려서 환자분들도 되게 힘들고 수술한 의사들도 되게 힘든 수술이었습니다. 이런 힘든 수술을 좀 더 편하고 흉터가 적은 방법으로 처음 바뀐 방법이 대체진피를 이용한 확대 수술이었습니다. 뉴질랜드산 송아지의 심근막을 이용한 라이오플랜트 대체진피 수술을 제 맨파워에서 처음 사용했었는데요. 진피를 본인 몸에서 채취하는 수술이 사라졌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매우 짧아지게 되었죠. 자가진피 수술이 대체진피나 저장진피를 사용하게 되면서 흉터도 적어지고 수술 시간도 한 시간 이내로 짧아졌지만, 그래도 더 수술 시간이 짧고 수술 후 통증이나 흉터 걱정이 없는 수술 방법을 연구하여서 나온 방법이 주사확대입니다. 처음에는 귀두확대에 펄레인이라는 에이치에이 필러를 사용했었습니다. 에이치에이 필러는 음, 이렇게 생겼는데요. 사람의 몸속에서 탄력을 주는 물질이기 때문에 뭐 입술을 도톰하게 하거나 코를 높이거나 팔자주름을 없앨 때 많이 사용했죠. 이것을 귀두에 주입하였더니 귀두가 커지면서 관계 시간이 늘어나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 조루치료와 귀두 확대에 주사요법을 사용하게 되었고, 이 방법이 주사 음경 확대의 기원이 됩니다. 그 이후 몸통에도 에이치에이 필러를 사용하면 어떻겠냐는 제안이 들어와 맨파워 비뇨기과에서 당시 레스틸렌 계열의 에이치에이 필러를 몸통에도 사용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이 음경에 들어가는 에이치에이 필러는 우리 몸에 있는 히알루론산 성분이고 피부나 관절에 탄력을 주는 물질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지만 입자가 너무 작아서 빨리 없어지는 것을 입자를 오래 가도록 더 키워서 몸통과 귀두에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에이치에이 필러들은 귀두에는 작은 바늘 구멍을 내서 확대를 해주고 음경에는 조금 더 굵은 바늘로 확대를 해주게 됩니다. 에이치에이 필러의 장점은 지금까지 나온 방법 중에서 가장 스트레스가 적고 수술 시간도 짧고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며 성생활도 지금까지 나온 방법 중에서 가장 빠르게 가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주사 확대는 확대 후 어느 정도 피부가 늘어나기 때문에 후에 더 확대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음, 지금까지 나온 방법 중에서 가장 큰 확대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부작용이 거의 없겠는데요. 왜 그러냐면 혹시 뭐 피부 감염이 생기거나 하더라도 우리 몸에 이거를 제거해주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이 효소를 에이치에이 필러에다가 넣어주면은 에이치에이 필러는 바로 물로 변해서 우리 몸에 흡수돼 버립니다. 그래서 염증에 대한 걱정이나 염증에 의한 후유증을 거의 걱정할 필요가 없, 없는 수술 방법입니다. 이제까지 에이치에이 필러를 이용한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방법 중에서 가장 간단하고 그리고 가장 큰 확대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